블랙핑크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듀엣곡 아파트가 전 세계를 휩쓸어버렸고 이제는 전 세계 피트니스 센터를 완전히 접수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 중에서도 한국 문화를 철저히 배제하고 우리 문화를 먼저 발전시키자는 중국 현지의 한한령 분위기 때문에 중국 피트니스 센터들은 웬만해서는 이 아파트 노래를 틀지 않으려고 했다 하나 중독성 있는 미쳐버리는 리듬감 때문에 한한령이고 나발이고 운동하며 만리장성을 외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제는 아파트 노래 안 틀면 회원들 전부 다 나갈 판이라며 지금 중국 부실공사 아파트 관계자들이 혀를 내두를 정도로 중국 전 지역 피트니스 센터에서는 아파트 노래에 맞춰 칭따오하게 운동을 하고 있죠. 중국 정부 측의 눈치를 볼 수 없을 정도로 아파트 노래가 너무나 신난다는 겁니다. 단순하지만 반복되는 춤 동작으로 중국 남녀노소 모두가 쉽게 따라할 수 있다는 것이 먹혔습니다. 특히나 아파트가 중국 젊은 세대까지 이례적 돌풍적으로 휘어잡았고 이 열풍이 사회 현상까지로 비춰지고 있어서 중국 정부도 지금 당황해하고 있는 중이죠. 이런 상황에서 최근 어느 중국 피트니스 센터 사장님이 내던진 회심의 인터뷰 한마디는 중국 전역을 뒤집어 놓기에 충분했는데요. 지금 이 피트니스 중국 사장님 한국으로 이민 가라고 지금 중국 네티즌들이 난리입니다. 일단은 로제와 브루노 마스의 듀엣곡 아파트는 지금 중국을 초토화시키면서 특히나 현지 젊은 세대를 사로잡았는데 예전보다는 많이 분위기가 풀리긴 했지만 아직도 한한령으로 인해서 현지 한국 문화 콘텐츠 소비가 위축된 상황에서 이러한 현상은 중국 언론들도 굉장히 주목하는 부분인 겁니다. 시진핑 주석도 눈물이 진짜 핑 돌 정도로 이 아파트 노래 열풍을 대비하지 못한 것이죠. 아파트는 신나는 멜로디와 중독성 있는 가사로 중국 최대 음원 사이트 QQ뮤직에서도 최상위권 1위를 차지하며 인기를 입증하고 있고 한한령으로 인해 한국 드라마, 영화, 아이돌 노래 등등 다양한 한국 문화 콘텐츠가 제한된 상황에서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중국 전역의 부실한 아파트를 모두 철거하고 튼튼한 신축 아파트들을 중국 젊은이들 마음속에 짓고 있는 겁니다. 중국 젊은 세대들의 한국 문화 인식 변화와 정부의 딜레마 사이가 더 넓어지고 있고 그들은 개방적인 문화에 대한 갈망이 점점 더 큰 것이고 정부의 제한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즐기면서 문화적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는 것이죠. 중국 정부 측이 한국 문화 컨텐츠의 유입을 막자고는 했지만 이 아파트 노래 열풍 때문에 한국 문화가 자연스럽게 중국에 확산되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것쯤은 똥인지 된장인지 안 찍어 먹어봐도 춘장이라는 것을 중국 정부 관계자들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국 정부 측도 이제는 예전처럼 강제적으로 막고 비틀고 꾸짖지 못하는데 왜냐하면 요즘에 중국 젊은 세대들은 당돌하고 자기 주장이 확실해서 당위성의 선을 넘었다 싶으면 이제는 길거리로 나와 시위도 하기 때문이죠. 이번 아파트 노래의 중국 열풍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순한 중국에서의 한국 음악 성공을 넘어서 더욱더 큰 의미를 시사하는 건데 이제 중국 젊은 세대는 더 이상 정부의 통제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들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키고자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중국 한한령의 한계를 시사하는 것인데 한한령이 중국 젊은 세대들의 한국 문화 소비를 이제는 완전히 통제할 수 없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인터넷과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한국 문화가 중국에 너무도 빠르게 확산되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번 로제 브루노 마스의 아파트 듀엣곡 성공은 중국 사회의 큰 변화와 함께 아시아 문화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보여주는 사례라고 중국 현지 언론들에게마저도 평가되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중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이런 아파트 열풍 현상이 중국에서 앞으로도 계속 지속될 수 있다는 겁니다. 혹여나 아파트 노래 열풍이 조만간 중국에서 식는다 쳐도 이제 다음으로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2가 12월에 대기를 하면서 중국 대륙을 조져버릴 준비를 하고 있고, 뭐 이런 리사이클식으로 계속 한국 문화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수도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지금 중국 정부는 젊은 세대들의 문화적 욕구와 한국 문화 환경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맞춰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고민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한한령으로 인해 한국 문화에 대한 그들의 궁금증과 갈망은 더욱더 커진다는 점인데요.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면 더 하고 싶은 겁니다. 바로 역효과가 났다는 점이죠. 검열 속에서 자유롭고 다양한 문화를 갈망하는 젊은 세대들은 K-드라마, K-팝, K-패션 등을 통해 새로운 문화적 경험을 느끼고 싶어하는 것이고, 지금 한국 K-팝 스타들의 독특한 패션과 스타일과 장르는 중국 젊은이들이 자신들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으로 쓰여지고 있죠. 그래서 한국 컨텐츠의 높은 완성도와 독창성을 지금 중국 젊은 세대들은 인정하고 있는 것이고, 한류는 막을 수 없다라면서 그냥 눈치 안 보고 즐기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중국 한한령은 문화 교류를 가로막고 개인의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라는 불만을 로제의 아파트로 대신해서 표출하고 있는 중이고, 자체적으로 한국 문화를 즐기는 공간들을 이렇게 피트니스 센터에서처럼 각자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죠. 지금 중국 언론들은 이번 로제 아파트는 중국 사회 변화와 젊은 세대 의식 변화의 중요한 큰 지표가 됐다면서 앞으로 한국 문화의 중국 내 인기는 지속될 것이고 지금부터 시작이다. 한한령은 한국 문화를 더욱더 매력적으로 만들고 있으므로 중국 정부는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고 젊은 세대의 문화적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새로운 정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에어로빅 센터들, 특히나 피트니스 센터들은 죄다 그냥 아파트 노래를 틀어 제끼면서 회원들에게 흥겨움을 3세트 15회씩 가볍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노래가 운동음악으로서 중국 운동센터들을 강타하고 있는 중이죠. 신나는 비트와 중독성 있는 멜로디, 그리고 아파트라는 가사는 운동의 재미를 더해서 칼로리 소모에도 효과적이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많은 현지인들에게 사랑받고 있는데, 빠르면서 경쾌한 아파트 반복 리듬은 운동 강도를 자연스럽게 높여주고 특히나 지루함이 없다라는 반응들입니다. 아파트라는 간단한 단어는 따라 부르기에 너무나 좋고 아파트를 들으면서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가 완전히 해소된다고 극찬들을 하고 있죠. 운동센터들 이외에도 중국 댄스팀들에게도 무조건 안무를 만들어봐야 하는 곡으로 꼽히고 있네요.
그리고 중국 운동센터들 사장님들이 아파트 노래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이 노래를 활용해서 더욱 재미있고 효과적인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기에 이만한 노래가 없다라는 반응인 것이죠. 반복 리듬 때문에 어떤 동작을 때려박아 붙여도 다 맞고 그래서 무궁무진한 프로그램을 만들기 쉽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회원들의 만족도가 거의 뭐 만리장성을 뛰어넘는다고 하고 신나는 비트와 중독성 멜로디는 운동 의욕을 높여주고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전 세계 최신 트렌드 음악을 사용함으로써 피트니스 센터의 이미지를 젊고 활기차게 만들어준다는 점, 그리고 특히나 젊은 세대 회원들을 유입하는데 지금 매우 효과적이라며 중국 센터들 사장님들은 한방 매출 웃음을 짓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룹 운동을 진행할 때 회원들이 아파트 노래에 맞춰 운동하는 모습을 촬영해서 SNS에 공유를 하면 자연스럽게 아파트 관심도와 맞물려 센터 홍보도 자연스럽게 된다는 점이 좋다는 반응글이죠. 이렇게 아파트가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중국 사회의 피트니스 문화의 트렌드를 이끄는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매김합니다. 아시아뿐만이 아니고 해외 다른 국가들의 피트니스 센터들도 아파트 노래를 111 아파트 공식 서포터즈 송으로 선택을 한 상황인데요. 회원들은 처음에 아파트 노래가 센터에 등장했을 때 운동을 마치고 집에 가려고 했는데 30분을 더하고 집으로 향했다 부터 해서 집에 가서도 아파트 아파트라는 부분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고 운동을 하면서 들으면 에너지가 넘치고 지치지 않는다. 특히나 유산소 운동을 할 때 들으면 전력 질주를 하고 싶을 정도이다. 아파트를 듣기 전과 후의 운동 습관도 달라졌는데 예전에는 운동을 하는 게 너무 지루해서 자주 가지 않고는 했는데 이제는 아파트를 들으며 운동하는 습관이 생겼고 자신감도 많이 올랐다. 나에게 아파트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운동을 즐겁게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존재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꼭 피트니스 등등 운동센터를 가지 않아도 그냥 동네 공터에 모여서 노래에 맞춰 운동을 하는 외국인들도 눈에 많이 띄는데요. 그냥 스피커와 로제 아파트만 있다면 그 어디든 운동 장소가 되는 겁니다. 지금 로제 브루노 마스의 아파트 인기는 정말 식을 줄을 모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이고 볼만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